보통 당구를 스커트는 잘 알면서도 커브를 잘 몰라요. 단순히 공을 맞고 이렇게 커브 일으키는 것만 그 곡구라고 그러죠. 곡구만 이해할 뿐이지 스커트는 좀 이해를 합니다. 당점 좀 반대로 간다는 거. 근데 커브는 내가 준 당점과 같은 방향으로 흘러내려가죠. 자, 이 커브를 이용해서 치는 방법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이런 현상이 많이 나타납니다. 됐다 간다, 됐다. 그래서 오히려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스커트보다는 커브가 훨씬 확률이 높아요. 자, 커브를 이용해서 칠 때는 이 공의 지름만큼 여기를 보고 치는데, 대략적으로 보면 여기보다는 좀 이 쿠션날 선이 있죠. 선보다는 조금 앞을 본다고 생각하고 치시면 되는데요. 커브를 칠 때 조심해야 되는 건 뭐냐면, 속도가 빠르면 마침 스커트가 같이 일어나기 때문에 커브력이 약해집니다. 그래서 속도를 느리면 느릴수록 커브가 일어나는데요. 커브는 반드시 큐를 뒤에 세우고, 그립 쪽이죠. 좀 세워서 아까 눌러서 치는 거예요. 네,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죠. 커브를 눌러주시면 돼요. 커브가 나올 수 있도록 한 7시 반 정도 줘도 돼요. 네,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좀 더 커브가 명확하게 나오기 위해서는 9시보다는 7시 반, 8시 이쪽이 더 훨씬 더 커브성이 더 좋아집니다. 보여드리는 샷의 속도 정도만 지키시면 돼요. 7시 반 이런 식으로. 맞춰놓고 당점 보고 이 정도만 이렇게 툭 치시면 얼마든지 일어나시거든요. 딱 좋아요, 이게.